안녕하세요, 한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테마틱입니다. 테마틱은 주제에 맞는 단어를 남들보다 빨리 얘기해서 점수를 모으는 게임입니다. 게임은 총 5라운드로 진행되며 5라운드 누적 점수가 높은 사람이 승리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먼저 점수 카드들을 1, 2, 3, 4 순으로 4 곱하기 5로 배치해 놓습니다. 그 다음에 한글 초성 카드를 잘 섞어서 5장을 배치해 놓습니다. 그런 뒤 테마 카드를 잘 섞고 원하는 숫자 하나를 지정합니다. 숫자는 1에서 8 사이로 지정하게 됩니다. 만약에 7을 지정했다 가정하고 테마 카드를 공개하겠습니다. 테마 카드에 나와 있는 단어 중 7번에 해당하는 날씨에 관한 단어를 얘기하게 됩니다. 이때 검은색 글씨의 경우는 해당 주제의 종류나 하위 분류를 얘기해야 되고, 빨간색 글씨 같은 경우는 해당 주제의 종류나 혹은 연상되는 단어를 얘기하면 됩니다. 이렇게 주제가 공개되고 나면 동시에 해당 자음으로 시작하는 단어를 외치게 됩니다. 날씨를 외치게 되면 먼저 외친 사람부터 해당 자음의 단어 카드를 가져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진행해 보겠습니다. 주제가 날씨이기 때문에 태풍, 우박 이런 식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먼저 가져간 사람이 높은 점수, 그 다음은 낮은, 낮은, 낮은. 한 사람이 여러 단어, 한 자음에 여러 점수 카드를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만약 2에서 4인 플레이의 경우 한 자음의 점수 카드가 모두 사라지게 되면 라운드가 종료하고, 5명에서 10명이 할 경우 두 단어의 점수 카드가 모두 사라지면 라운드를 종료하게 됩니다. 이렇게 종료가 되면 각 점수 카드에 점수를 더해서 기록해 놓게 됩니다. 그러고 난 뒤 점수 카드를 다시 배치하고 처음처럼 다시 세팅을 하게 됩니다. 자음 카드와 주제 카드를 다시 섞어 배치하고 새로운 라운드를 반복하게 됩니다. 이렇게 총 5라운드를 진행해서 점수 합계가 높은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이상입니다. 즐겁게 게임하세요.